안녕하세요. 슈퍼카 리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동차라기보다 전쟁의 판도를 바꿀 괴물 같은 미래형 전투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한국에서 개발 중인 차세대 무기 플랫폼인데요. 이 차량은 놀랍게도 최대 500개의 무기를 탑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방위산업은 이미 K2 흑표 전차, K9 자주포, K21 보병 전투 차량 등으로 세계 시장에서 압도적인 성과를 보여왔는데, 이번에 공개된 이 괴물 차량은 미래 전쟁의 판도를 완전히 뒤흔들 수 있는 전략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단순한 공격용 장비가 아니라 방어와 정찰 지원까지 가능한 올인원 시스템으로 설계되어 있다는 점에서 한국형 미래 전투 시스템의 핵심이 될 것이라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외관은 기존 전차나 장갑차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스텔스 기술을 접목한 각진 외형과 동시에 미래 지향적인 라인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 마치 영화 속에서나 볼 법한 기계전사 같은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두꺼운 복합장갑으로 덮여 있어 대전차 미사일이나 드론 공격에도 쉽게 뚫리지 않도록 설계되었으며, 측면에는 소형 미사일 발사대와 레이저 무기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어 적 드론이나 저공 비행체를 즉각적으로 요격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에는 대형 로켓 시스템과 무인 정찰 드론 발진대까지 갖추고 있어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하나의 전투 요새라는 표현이 더 어울립니다. 이 괴물 차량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무기 탑재 능력입니다. 최대 500개의 다양한 무기를 적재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여기에는 단거리 미사일, 중거리 로켓 드론 발사체, 레이저 포대, 자동 기관포까지 포함됩니다. 기존의 전차가 주포와 보조 무기를 중심으로 구성된 것과 달리 이 차량은 다중무기 플랫폼으로 전장에서 완전히 다른 차원의 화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규모 기갑부대가 동시에 접근해도 이 차량은 단독으로 방어와 공격을 수행할 수 있으며, 심지어 도시전이나 게릴라전 같은 복잡한 환경에서도 적을 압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속도와 기동성입니다. 무거운 무기를 이 정도로 탑재하고도 최고 시속 120km에 달하는 속도를 낼 수 있으며 하이브리드 엔진 시스템을 통해 장거리 작전도 가능합니다. 기존의 장갑차들이 속도와 연비 문제로 제약을 받았던 것과 달리 이 차량은 신형 터보 디젤과 전기 모터를 결합해 효율성과 폭발적인 출력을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이 덕분에 험준한 산악 지형은 물론 사막과 설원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으며 한국군의 기동 전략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내 공간도 단순한 조종석 수준을 넘어선 첨단 전투 지휘실로 꾸며져 있습니다. 운전석과 포수석뿐만 아니라 전투관리 장교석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인공지능 전술 프로그램과 연동된 전장 정보를 실시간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대형 홀로그램 디스플레이를 통해 드론 영상, 위성 정보, 전투 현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으며 음성 명령 시스템과 자동화된 전투 지원 프로그램이 탑재되어 있어 인원은 최소화하면서 전투 효율은 극대화했습니다. 한국은 이미 AI 기반 무인 전투체계 연구를 선도하고 있는 만큼 이 차량 역시 유무인 복합작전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괴물 차량의 가격은 아직 구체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방산업계에서는 한 대당 1천억 원 이상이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론 단순한 가격만으로는 평가하기 어렵습니다. 이 차량은 사실상 하나의 전투부대를 대체할 수 있는 전력 투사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단순한 장비가 아니라 전략 무기 체계로 분류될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군은 향후 이 차량을 기계화 사단에 배치해 국방력을 강화할 계획이며 동시에 중동과 유럽 등 방산 수요가 높은 해외 시장에도 수출을 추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세계 각국은 드론과 무인기 중심의 미래전 양상에 대응하기 위해 이런 다중 무기 플랫폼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의 괴물 전투 차량은 단순히 화력만 강한 무기가 아니라 한국 방산 기술력의 총집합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 최첨단 복합 장갑, 기술 초고속 통신 시스템, 인공지능 전술 분석 프로그램까지 탑재되어 있어 미래 전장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차량이 실전 배치되면 아시아는 물론 전 세계 군사 균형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특히 500개의 무기를 동시에 운영할 수 있는 시스템은 미국, 러시아, 중국도 아직 상용화하지 못한 수준이기 때문에 한국의 기술적 우위가 더욱 부각될 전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한국의 차세대 괴물 전투 차량은 단순한 신제품이 아니라 미래 전쟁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혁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슈퍼카 리뷰 채널은 앞으로도 한국과 세계의 최신 전투, 차량 방위 산업 기술, 그리고 슈퍼카와 미래 모빌리티까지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 더 놀라운 미래형 슈퍼머신 리뷰를 놓치지 마세요.